안녕하세요. 정보 따라지입니다. 혹시 요즘 속이 무겁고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화장실을 가도 시원하지 않고 배가 빵빵하게 부른 느낌이 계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장도 함께 느려집니다. 오늘은 변비가 생기는 진짜 이유, 또한 변비의 위험성, 그리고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변비는 왜 생길까요? 우리 몸의 장은 생각보다 예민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거나 식사량이 줄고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생활이 반복되면 장이 제 일을 잊어버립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 종일 마시는 물이 커피 한두 잔이 전부인 경우가 많죠. 이렇게 수분이 부족하면 장이 말라붙듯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또 부드러운 음식만 먹다 보면 섬유질이 부족해집니다. 장 속에 청소부가 사라진 셈이죠. 그리고 활동량이 줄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몸이 덜 움직이면 장도 덜 움직인다. 이건 정말 확실한 사실이에요. 그러면 변비가 몸에 미치는 영향과 위험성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장이 막히면 식욕이 떨어지고 몸에 쌓인 노폐물이 다시 흡수돼 피로감, 두통, 심지어 피부 트러블까지 생깁니다. 오랫동안 변이 쌓이면 치질이나 치열 같은 문제로 발전할 수도 있고 대변은 직장에서 결장으로 다시 이동하게 되어 우리의 몸을 역행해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변을 보관하게 되는 대장은 암의 위험에 노출되게 됩니다. 또한 변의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변은 몸 안에서 더욱 단단해지게 됩니다. 장폐색, 장 압박, 간경변 환자의 경우 이러한 대변에 암모니아 가스가 뇌로 전달되어 변비 합병증으로 인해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몸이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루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째, 물은 조금씩 자주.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수시로 한 모금씩 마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컵은 장을 깨우는 최고의 알람입니다. 둘째, 식사엔 색을 더하세요. 초록색 채소, 주황색 과일, 검은 콩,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 이런 음식들이 장의 움직임을 도와줍니다. 셋째, 움직이세요. 운동은 약보다 강하다. 하루 20분만 걸어도 장운동이 살아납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 속도로 충분해요. 넷째, 자세를 바꾸세요. 변기 앞에 작은 발판을 두고 무릎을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해보세요. 이 간단한 자세 변화가 변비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신호를 참지 마세요. 장이 보낸 신호를 무시하면 몸은 이 신호는 필요 없구나 하고 반응을 멈춥니다. 그럼 실천으로 바뀐 사례들을 볼까요? 서울에 사는 68세 이모 씨는 매일 아침 커피만 마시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변비가 심해져 약을 먹기도 했지만 약을 끊으면 또다시 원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딸이 권한 대로 아침마다 20분씩 걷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그것뿐이었어요. 한 달 후
약을 안 먹어도 자연스럽게 변을 본다.
고 하셨습니다. 걷기 한 번으로 장이 깨어난 거죠. 물을 바꾸자 장이 바뀐 사례도 있죠. 부산의 72세 박 씨는 하루 종일 물을 거의 안 마셨습니다. 그저 목 안 마른데 굳이? 하셨죠. 의사 선생님이 하루 8잔을 조금씩 나눠 마셔보세요 라고 조언했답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마다 작은 컵으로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만들었죠. 3주 뒤
배가 덜 더부룩하고 화장실 가는 게 두렵지 않다.
고 하셨어요. 물이 약보다 강했던 겁니다. 또 꾸준한 하루 루틴으로 좋아진 사례입니다. 80세 김모 어르신은 몇 년 동안 변비약에 의존했습니다. 하지만 약을 끊으면 또 막히는 악순환이었죠. 그분은 단순한 루틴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식사 후 5분 화장실 습관, 저녁에 복부를 가볍게 마사지. 그리고 한 달 뒤
약 없어도 시원하다.
고 웃으셨습니다. 변비는 누구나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습관입니다. 물을 마시고 걷고 신호를 존중하세요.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짧은 산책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장은 다시 리듬을 찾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한 습관 만들어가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변화를 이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